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전입니다. 워존이 2.0이 되면서 아직까지 아쉬운 점들이 많이 있긴 한데요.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핑키를 한 번 누른 일명 중립핑이 하얀색이라 듀오나 squad, 팀게임을 할 때 우리 팀이 ping을 찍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이 ping을 찍은 걸 우리 팀이 못 보는 경우가 심심찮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불만이 꽤 많았었는데 설정에 ping 색깔을 바꿔주는 설정이 있더라고요. 그걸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로비 화면에서 오른쪽 위 톱니바퀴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인터페이스를 눌러줍니다. 그럼 색상 custom이라는 설정이 보이실 겁니다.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에 보이는 중립이라는 설정이 여러분들이 많이 찍으시는 ping키를 한 번 눌렀을 때 나오는, 즉 흰 색깔로 나오는 그 색깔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임의로 핑크색으로 지정을 해놓았습니다. 만약 다른 색상을 원하신다면은 여기서 제시하는 기본 색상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custom 색상으로 들어가셔서 색조, 색포화도, 밝기, 그리고 심지어 자기가 원하는 색 코드로 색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 설정을 한 후에 custom 색상 적용을 누르고요. 그러면 in-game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꾸지 않은 하얀 ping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꾸지 않은 하얀 ping으로 중립ping, 즉 ping키를 한 번 눌렀을 때를 이렇게 찍으면은 이렇게 하얀 ping으로 가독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Moving here. Moving.
근데 이거를 제가 원래 임의로 색상을 정해놓은 핑크색으로 바꾼다면은 얼마나 가독성이 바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크색으로 색깔을 바꾸고 왔는데요. 흰색이었던 중립ping과 다르게 핑크색 ping이 얼마나 더 잘 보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ving here.
보시다시피 ping을 한번 누르면 흰색이었던 중립ping이 핑크색으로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Moving.
저처럼 이렇게 ping 색깔 가독성이 안 좋아서 가끔 ping 위치를 잃어버린 분들에게 아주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ping 색깔을 바꾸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Moving here. Moving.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상 서전이었습니다. 서전 아웃!